너였나
엄마 얼굴이 부드럽고 촉촉해졌다. 좋은 화장품 쓰니까. 어?
됐어.
뭐? 맨날 됐어라는 말밖에 안 해.
됐다고.
어?
됐다고. 예, 너 며칠 가야 돼?
나?
응.
왜?
아니.
늦게 가도 돼.
가 이제. 그래서 이거. 해야지.
왜?
이거 엄마 이거.
왜? 너도 가자고.
어?
너도 가자고.
어, 나도 갈 거야.
응.
야, 너가 끌어봐봐. 맛 없다고? 응?
옷가게를 가본다고?
응.
얘 여기서 나 태어나면 가장 가고 싶은 데가 거기 옷가게라고 그랬어.
가서 뭐 하려고? 제일 먼저 가보고 싶은 데가 어디야? 집?
어, 아니, 그지.
옷가게?
응.
야, 이거 견적 얼마 받?
그냥 나가자.
오, 내 동생아. 전당에 가셨다. 온 세상이 쓸쓸하 그 재미없구나.
화장실을 확장하려면은 공사가 커지겠다.
그게 좀 복잡해.
네. 다음 주 수요일에 여기서 퇴원하고 저기 강남에 가서 주사 맞고 그리고 다시 옮길 재활병원으로 가는 거야.
응. 어른 병원.
러스크 병원이라고 있어.
면목동에 있어.
면목동.
그래가지고.
거기 있는 거야 쭉. 그동안에 여기 이제 우리 이사갈 집 수리할 거라고.
야, 수리는 어디다 맡겼냐?
지금도 몰라, 지금 알아보고 있어.
찍어 하나만. 어, 그렇게. 맛있어? 엄마 딸기만 해도 맛있어?
응.
상큼해? 한 번 더 먹어봐. 그거 너무 크다, 안 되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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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응.
그러면 여기다가 어떻게 내야 돼? 돈을.
돈?
응.
돈은 카드로 하면 되지. 별 걱정을 다 하고 있어. 뭘 걱정을 해. 뭐 이사가는 집을 완공 아파트처럼 똑같이 꾸며?
어떻게 지금 짓는 거?
어.
개인별 시점을 미리 연락하도록 도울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배고픔의 생리학을 이해하면 임상에서 당뇨병이나 섭식장애 환자들의 감정과 인지 상태를 더 잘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나의 뭐,
난장판이에요.
네? 왜요? 왜요?
집도 다 뒤집어져 있어서 바로 세워놓고 셋째는 새끼도 한 마리가 없어요. 셋째도 집에 없고.
애기 이렇게 얼르듯이 키우듯이 막 이렇게 약간. 쟤네들 중고등학생 때 할머니가.
엄마 눈 떠야지.
눈 뜨고, 눈 뜨고, 눈 뜨고. 잘하고 계셔? 응?
어,
집으로 가실 때 내가 갈게.
어.
응.
네.
손.
자, 하나, 둘, 셋. 뭐야?
이러다가 막 상이 막 그쵸.
뭐라고?
여기다가 밥상에 딱 들이치면 어떡하나.
어. 안 와? 그저 그래? 좀 이따 삼켜, 좀 이따.
벗어, 이제 마스크. 손이 차갑다.
여기서 한 파트가 내 지수 그게
러스크. 이름이 러스크 병원이야. 러스크
그게
병원. 여기는 러스크. 러스크 병원. 엄마 혼자.
이렇게 넓은데 뭐가 휭한 느낌이다.
4주차 기준 469명에 달했는데 이는 최근 10년 내 입니다.
그것도 맞아요? 규모가 다르대요.
오염된 물이나 어패류 등을 통해
F인가 봐요? 아니,
아니 여기가
감염되는.
엄마, 이만석한테 할 말 있어? 하고 싶은 말 있어?
요즘
응? 천천히 얘기해봐.
이게 이 지금 온 것도 못하는데.
응. 힘들지? 오늘 아침에 그거 해서 검사 많이 해서.
응? 응.
응. 천천히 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어디야? 엄마 엉덩이 한번 들어봐봐. 더.
예.
오늘은 2월 며칠이지? 오늘 며칠이야, 엄마?
잠깐만 모르겠어.
2월 중순. 오늘은 2월 15일. 아니다. 13 수목금토. 2월 16일이네. 2월 16일. 엄마 뇌경색이 온 지 지금 12, 1, 2, 3개월 됐어.
내가
어?
이렇게 되면,
엄마. 11월 10일에 시작돼서 지금 3개월 됐어. 엄마, 그 한꺼번에 이렇게 막.
응? 아니야, 꿈에 준 게 아니고.
치즈.
잘 모르겠다, 지금.